안녕하세요, 이대장입니다. 이 컴퓨터 화면 오래간만에 보시죠? 제가 요즘에 미국 생활을 직접 보여드리는 브이로그나 아니면 인터뷰 영상을 더 올리고 있는데, 제가 따로 뭐 알려드릴 소식이나 이런 게 있으면 또 이런 영상을 찍겠다고 말씀드리긴 했었잖아요. 또 어떤 시청자분이 10,000불 grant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셨는데, 제가 사실 다른 유튜버 분들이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답글을 드렸었는데, 버지니아만 따로 10,000불 grant를 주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쪽 우리 버지니아에 살고 계신 주민들께, 시청자분들께 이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유튜버 분들이 stimulus package나 아니면 실업급여에 대해서 말씀은 많이 하시는데, 이 버지니아 주에 대한 내용은 따로 말씀을 안 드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내용은 어제 발표된 내용인데, 여기가 버지니아 주지사 홈페이지입니다. 뉴스에도 사실 나왔어요. 여기 보시면 Rebuild Virginia Economic Recovery Fund라고 7천만 불을 풀겠다고 합니다. 대상은 COVID-19의 영향을 받은 small business나 non-profit organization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 아래에 뭐 이렇게 글이 많죠. 그런데 여기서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내용은, 여기 보시면 7,000명의 신청자에게 10,000불씩 grant로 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특히 이 부분, 이 grant는 PPP나 EIDL loan, Coronavirus Aid, Relief, 그리고 이런 CARES Act 관련된 펀드를 받지 않은 small business나 non-profit organization이 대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내용은 이 돈을 어디다가 쓸 수 있는지, 일단 이 내용은 또 뒤에 나오니까 넘어가고요. 여기 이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또 한 페이지짜리 문서로 나옵니다. 여기는 어떤 대상이 이 grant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앞에 페이지에서도 보여드렸던 이 돈을 어디에 쓸 수 있는지, 그리고 이 grant를 신청할 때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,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일일이 이거를 다 말씀드리면 영상이 길어지니까, 이 내용들은 PPP나 EIDL 신청할 때랑 이런 자격 조건이나 어디에 쓰고 이런 부분들이 비슷합니다. 이런 내용들은 이미 많이 들으셨으니까 익숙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하나하나 짚으면서 설명을 드리진 않을게요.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익숙하셔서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다시 앞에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여기 이 링크를 눌러볼게요.
앞에는 Rebuild Virginia에 대한 주지사의 발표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이 페이지는 이 프로그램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입니다. 여기 resource가 이미 선택이 되어 있는데 이 영상은 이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이야기하는 영상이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7월 31일 오후 12시, 8월 4일 오전 9시, 8월 4일 오후 5시 30분 이 세 번의 스케줄에 걸쳐서 화상으로 이 프로그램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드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미리 본인이 가능한 스케줄에 신청을 하셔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이 grant를 받을 수 있는 대상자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이고요. 한번 보시고, 그리고 여기는 이 돈을 어디다가 쓸 수 있는지에 대한 또 더 자세한 설명입니다. 그리고 여기 How to Submit, grant를 신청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인데요. 여기 보면 신청서를 보내는 주소가 있잖아요. 그런데 또 여기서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는 거를 더 추천드린다고 해요. 그것도 그럴만한 게 이게 7,000명한테 주는 건데 신청서를 다운받아서 작성하시고 우편으로 보내시면 뭐 하루나 이틀 정도 시간이 걸릴 거 아니에요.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정부 쪽에서도 그렇겠지만 제 생각에도 7,000명이면 온라인으로 이미 신청이 다 끝날 거예요. 그래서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걸 추천드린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신청은 8월 10일부터 시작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아마 어플리케이션 서류나 신청하는 페이지들이 이 8월 10일에 오픈이 되겠죠? 여기 아래는 신청하는 데 필요한 관련된 서류들입니다. 그래서 버지니아에 계신 분들은 이 부분들 미리 준비하셔서 신청하실 때 빨리 신청을 하세요. 10,000불이라는 돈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돈은 아닐 수는 있어도 그래도 조금이라도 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는 loan이 아니라 grant이기 때문에 가능하신 분들은 신청을 하셔서 렌트비나 아니면 utility나 pay를 주시는데 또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. 혹시 또 버지니아 쪽에 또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이런 정보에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는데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또 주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도록 공유도 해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